할렐루야. 그러니까 양의 약점, 양의 부족함, 양의 모자란 점을 잘 알고 그 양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돼요? 십오 절 시작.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라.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과 하고 나는 뭐예요? 생명의 관계죠. 한 식구잖아요. 식구. 운명 공동체잖아요. 마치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렇다는 거예요. 하나님하고 예수님이 운명 공동체인 것처럼 주님과 우리들도 생명의 관계요, 운명의 공동체로서 결코 포기하거나 버릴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! 그러니까 온 세상 이 지, 지구가, 지구를 포기할래? 나를 포기할래? 누구를? 예수님 뭐래? 지구를 포기하는 거야. 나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. 나는 버릴 수가 없는 주님 앞에 가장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? 자, 십칠 절에, 아니 십팔 절에 한번 읽어보세요. 시작.
이를 내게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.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.
예수님은 권세가 있어요. 권세가. 이 권세, 능력이 있어요. 능력. 그 실력이 있어요. 또 파워가 있어요. 어떤 거냐? 여기 보니까 버릴 권세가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목숨을 나를 위해서 버리고, 목숨을 버리고 다시 얻는 게 뭐야? 하늘의 영원한 생명, 영생의 생명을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주님의 계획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번 태어나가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목숨이에요, 목숨. 이 목숨을 그 예수님은 버리시고 하늘에 다시 얻을 권세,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얻은 그, 그것이 뭐냐면 바로 영생이 영생. 하나님의 영생명, 영원한 생명, 죽지 않는 생명, 사망 권세를 이기는 생명. 사망 권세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생명이에요. 이게 바로 부활의 생명이에요. 할렐루야. 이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로 죽을 수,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우리, 그냥 우리에게 이 사망 권세를 이기는 영원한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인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있잖아요. 봐봐요. 이 목자, 목자가 양을 위해서 바깥으로 뭐 이름을 불러가지고 앞 양을 이제 나가라, 우리 풀 먹으러 가자, 물 먹으러 가자, 우리를 이름을 불러요. 그러니까 양은 나가죠. 그 다음에 양을 내보내고 난 다음 목자가 맨 앞에 서가지고 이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. 우리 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생일 전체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, 그래서 어디 어디 가면은 풀이 있고 어디 가면은